제가 도가니탕을 되게 좋아하는데 어, 밖에서 도가니탕 사 먹으려면 좀 비싸고 또 귀찮기도 하고 해서 제가 집에서 어, 자주 해먹는 음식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스지. 이게 스지인데 코스트코 가니까 요거 팔더라고요. 요 스지를. 그래서 요게 소 힘줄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요게 삶아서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요 삶아서 나온 거를 가지고 어, 마치 도가니처럼, 도가니탕 먹는 것처럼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얘는 양도 되게 많고 그 다음에 가격도 저렴해요. 이게 되게 많이 들었는데 만 원 초반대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어, 사오면은 저는 이렇게 소분을 해놔요. 한번 먹을 거만큼 소분을 해서 다 먹고 이제 요거 하나가 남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마저 요거를 해 먹어 보려고 해요. 이게 이제 삶아서 나온 거지만 그래도 어, 그냥 끓이기만 하면 요게 좀 질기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좀 푹 삶아주는 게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끓이고, 그리고 얘는 어, 기름기가 거의 없고 그냥 완전히 콜라겐 덩어리 같아요. 그래서 어, 다 끓여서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고 우리 집 강아지들이랑 같이 나눠 먹어요. 고양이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, 요거를. 이렇게 끓으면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요거 국물은 버리고요. 이제 푹 익을 때까지, 익으면은 이렇게 만져보면 말랑말랑해지거든요. 이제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다시 한번 물 조금 붓고 끓여주겠습니다. 끓일 때 요거 백화수복이나 뭐 청주나 아니면 소주나 이런 거 있으면 요거를 이렇게 좀 넣어서 끓여주면은 그 고기에 그 잡냄새 같은 게 좀 잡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좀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자주 먹는 거 요거 사골 곰탕, 요거를 잘 흔들어서 이렇게 넣고 끓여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제가 물을 조금 넣는 이유는 이게 나중에 좀 오래 끓이다 보니까 수분이 좀 많이 날아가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물을 조금 넣고 이제 끓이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삼십 분? 삼십 분 정도 끓여주면은 얘가 힘줄이 좀 이제 말랑말랑해져요. 그래서 본인 취향에 따라서 더 말랑한 거가 좋은 사람은 더 많이 끓이고, 뭐 꼬들꼬들한 거 좋으신 분은 좀 덜 끓이고 하는 식으로 해서 뚜껑을 덮고 끓이겠습니다.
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찍어 먹을 양념장. 간장 넣고, 그 다음에 파, 파 넣고, 그 다음에 좀 매운 청양고추, 청양고추 좀 넣고, 그 다음에 깨 좀 넣고, 이렇게 만들어 놓고, 너무 맛있게 푹 삶아졌거든요. 요거를 그릇에 옮겨 담고, 제가 도가니탕을 엄청 좋아하는데 어, 얘가 좀 도가니탕이랑 좀 비슷해요. 그래서 얘도 너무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에요. 그래서 얘는 다른 거 필요 없고 그냥 파만 넣어주면 되거든요. 파만 듬뿍 넣어주고, 그리고 간은 이제 각자 소금 본인이 원하는 대로 간을 보면서 소금을 각자 넣어서 이렇게 드시면 돼요. 그리고 얘는 스지는 간장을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 한 끼가 간단하게 해결이 돼요. 저렴한 비용으로. 국수를 삶아서 여기다 국수 넣어서 먹어도 너무 맛있더라고요. 한번 해 먹어 보세요.